세상은 이렇게 변해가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대한민국의 썩어빠진 종북좌파 주사파 빨갱이들, 이 새끼들을 우리가 완전히 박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속 시끄러워서 살 수가 없어, 살 수가 없어. 우리 손녀가 빨리 커서 합기도를 배워서 이 새끼들 전부 코피를 터져버려야 되는데. <laughs> 자, 제가 아까 저 옆에 현수막을 보여드렸지만 대한민국이 이제 쓸데없는 정당에 자꾸 기웃거려서는 안 됩니다. 한 번 속는 것은 그럴 수 있겠지만 두 번 세 번 속으면 속는 놈이 바보예요. 자유통일당을 대한민국을 구하는 정당으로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키워주시고 그런 정당이 대한민국을 끌고 가는 모습을 여러분 두 눈으로 보고 하늘 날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유통일당 대변인 박태환 대변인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유통일당 대변인 박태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어요? 엄청 중요한 날인데. 오호. 여러분 잘 들으세요. 오늘은 바로 사실 그냥 보통 토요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토요일은 무슨 날입니까? 우리는 빨간 날, 공휴일 이런 거 없어요. 토요일이면 무조건 광화문에 나오는 겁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자리에 나오는 겁니다. 언제까지? 이재명 때려잡고 자유통일 이룩할 때까지. 맞습니까? 오랜만에 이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제가 토요일은 하면 광화문으로 크게 외쳐주십시오. 토요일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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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망적인 상황에도 희망은 있습니다. 끝까지 저항합시다. 네, 오늘 첫 번째 연사로 우리 귀여운 청년 당원 문가윤님 모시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유통일당 청년당원 문가윤 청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먼저 구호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탄핵! 이재명 탄핵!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주적인 북한을 주적이라 말도 못하는 이 정부, 여러분 가만히 냅두시겠습니까? 오히려 지금 북한의 눈치를 보고 있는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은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로 지켜온 나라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사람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온지 아십니까, 여러분? 북한은 남측이 북침할까 걱정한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 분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도대체 대한민국 대통령의 발언이 맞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이재명 탄핵! 이재명 탄핵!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감사합니다. 6.25 전쟁은 북한의 남침으로 시작됐습니다. 그런데도 우리의 주적인 북한을 걱정하고 자국민을 의심하는 발언을 하는 대통령, 정말 정상입니까, 여러분? 북한은 지금 핵을 만들고 미사일을 쏘고 도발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천안함 용사, 연평도 포격, 목함지뢰로 장애를 입은 우리 장병들을 외면하고 그 앞에서 북한이 불안해한다는 말을 대한민국 대통령 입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할 말입니까? 우리 이재명을 향해서 한번 소리쳐보겠습니다. 야! 내려와! 대한민국 대통령은 북한을 대변하는 자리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을 지키는 자리입니다. 역사를 부정하는 정권, 안보를 짓밟는 정권, 국민의 생명을 정치에 이용하는 이 정권, 언제까지 가만히 두고 봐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미 대한민국의 공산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제발 외면하지 말아주십시오. 추잡한 세력에게 나라를 빼앗길 수 없지 않겠습니까? 제발 아직 깨어나지 못한 국민들이 있다면 모두 광화문으로, 자유통일당으로 뭉치자! 지금 광화문과 자유통일당만이 살 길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야, 최고다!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매우 존경하는 분입니다. 장지만 청년 당원 모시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한 번 더, 더 강하게 외쳐주십시오. 우리는 이겼습니다. 여러분, 저는 저 극악무도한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을 이렇게 정의 내리고 싶습니다. 친일 주사파 통일교 정당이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은 어떻게든 통일교와 보수 진영을 연관시켜서 보수 진영을 공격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어땠습니까? 통일교와 연관된 사람들이 죄다 누구였죠? 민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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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통 민주당 이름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이 민주당에게 통일교 관련 특검을 요구하자 어떻게 했죠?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뭐가 갱이길래 통일교 관련 특검을 거절하는 겁니까? 민주당이야말로 통일교 정당 아닙니까? 저는 이번 사건을 보면서 옛날 일이 떠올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전신인 열린우리당 시절 또한 보수 진영을 공격하기 위해서 친일 프레임을 씌우기 위해서 친일파를 청산한다며 특별법을 제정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민주당 당시 열린우리당 내부에서 조사에 들어가자 온통 열린우리당의 친일파 후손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자 열린우리당은 바로 친일파 특별법을 덮으며 없던 일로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바로 민주당의 실체인 것입니다. 그들에게 정의는 없고, 그들에게 도덕은 없고, 그들에게 법은 없습니다. 그들에게 있는 것은 오로지 정치적 논리뿐입니다.
주사파 정당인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 제가 설명드릴 필요가 있나요? 없습니다. 이재명부터 시작해서 더불어민주당은 북한의 명령으로 움직이고 주사파 빨갱이들이 더불어민주당에 그득그득한 것이 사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은 친일 주사파 통일교 정당인 것입니다. 친일과 주사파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끔찍한 혼종 괴물 정당인 더불어민주당 해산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국민의힘이라고 더 나은 게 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탄핵된 후에 뒤늦게 나와서 윤석열 대통령 발의를 하고 있는 게 바로 국민의힘 아닙니까? 이런 민주당과 국민의힘에 나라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정당은 바로 우리 자유통일당 뿐입니다. 여러분, 자유통일당으로 뭉쳐주십시오. 자유통일당 100만 당원을 만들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시겠습니다. 제가 자유통일당 하면 여러분이 뭉치자. 제가 자유통일당 하면 여러분이 싸우자. 제가 자유통일당 하면 여러분이 이기자. 구호해 주십시오. 자유통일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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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